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
그때 내 보호던 사람 너야?
차단 박아놨어.
아, 그래?
놀이기구보다 먹는 게 좋은 곰이야.
놀이기구를 타면 멀미부터 하는 쌤이야.
수학여행 때 이후로 놀이공원에 가본 적 없는 땡민이야.
놀이동산 덕후 빵규라고 해.
요리 봐도 귀엽고 저리 봐도 귀여운 귀요미네요.
부산에 놀이공원이 다시 생겨서 너무 좋은 키야. 오늘 뭐 롯데월드 프리뷰 하면 되는 건가?
응. 쿠키열차 너무 귀여운데 이거?
살짝 어린이들 가족용.
아, 가족용이다.
완전 애기다 애기.
또 어른이 타기에도 재밌어 보이긴 한데?
어른이도 좋아할 수도 있어. <laughs> 근데 135cm 이상 탑승이면 막 엄청 어린이용은 아닌 것 같은데?
아, 그건 아니네.
춤추는 포니. 지금 어디까지 스킵할까? <laughs>
알짤랑 딱새.
아기 돼지 범퍼카.
범퍼칸 봐야지.
근데 이게 아마 아기 돼지는 애기들용이고
애기용이야? 아,
양들이 이게 우리가 타야 되는 거구나.
격투잖아 좀.
연인 패밀리.
아. 근데 범퍼카 제일 민망한 게 뭔지 알아? 모르는 사람이랑 붙었을 때. 죄송합니다.
아 죄송합니다.
근데 후진이 안 돼, 후진이 안 돼.
끝까지 꺾어요.
띠리리리리리리.
민망하구만.
누가 쳐서 빼내줘야 돼. 회전목마. 아, 회전목마가 제일 예뻐.
근데 귀엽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뭔가 아이들이 탈 것 같은 느낌이야.
그러네.
나는 그 교복 감성샷을 이 빨간 닭벼슬 앞에서 구현해내야 되는 게 아니야.
그러니까 내가 그 생각을 했는데 나 원래 갔을 때 사진 찍고 와야지 했는데 회전목마가 그 감성 회전목마가 아니야.
그러니까 여기 빨간 닭벼슬이랑 무슨 뿔이 달려있는데?
그러니까.
자이언트 스윙?
아, 나 이거 못 타봤어.
혹시 기저귀 공동 구매하실 분?
난 이거 진짜 울 것 같아.
이렇게 봤는데 그 내가 봤을 때 이 180도라고 하나?
아, 이거 진짜 못타.
이걸 넘어가는 것 같아.
이렇게 돌아 혹시?
아니 그건 아닌데.
이렇게?
360도 이거는.
그건 아닌데.
이거 360도 한 200도 되지 않을까?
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.
적혀있지 않나? 안 적혀있나?
120도로 예상할게. 안 적혀있네.
안 적혀있나?
그 내가 들은 걸로는 120도였던 것 같아.
그럼 혹시 이거 아닐까? 원점 기준으로 120도, 120도?
240도?
어.
근데 그럴 수 있겠다.
<laughs> 도합 240도.
왜냐면 그러니까 90도는 아니었거든.
아, 내가 봤을 때도 90도
맞아, 90도는 넘지.
90도는 아니었으니까.
아니었어.
딱 봐도 90도 넘어.
저거 하나만큼 내가 정복하겠다.
자이언트 디거. 아, 이게 그 자이언트 시리즈 3개 중에.
마지막. 이거는 이제 롤러코스터.
맞아.
이런 건 난 잘 탈 수 있어.
나도.
난 이 정도는 만세하고 타. 안전벨트 안 잡아. 안전벨트 안 잡아. 안전벨트 안 잡아.
그러면 이제 먹을 거 제일 중요하지. 아니 솔직히 이상하게 놀이동산만 가면 군것질 너무 많이 하고 싶고 그 기구 하나 타면 약간 체력이 다 빠져서 다시 기력 먹으면서 기력 고쳐.
맞아. 음. 당분 돌리고, 어, 맞아.
다시 또 가고. 아, 나 이런 거 좋아. 약간 놀이동산은 약간 이런 음료랑 이 간단한 음식이랑, 왜냐면 한 끼 먹는 건 좀 부담스럽고
음.
맞아.
그래서 배가 살짝 출출할 때 이런 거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.
약간 콜팝 느낌.
콜팝 느낌 좋아.
<laughs> 어.
추러스, 추러스.
어, 진짜 맛있겠다.
아, 무조건 추러스는 그냥 먹어야 돼.
어, 맞아, 맞아.
무조건.
국물임.
맞아.
국룰임. 그냥 뭔가 밖에서 먹는 추러스는 맛없는데 놀이동산 가서 먹는 추러스는 너무 맛있어.
국물. 맞아. 아이스크림을 막 찍어 먹고.
맞아.
뭔지 알지?
맛있겠다. 나 이거 봤었거든.
우와, 귀여워. 이거 먹어보고 싶다.
코끼리 아이스크림.
나도 이거 먹고 싶다.
요호호. 이름 봐.
오.
아, 근데 나는 이거보다 내가 선택한 게 있었어.
맞아. 밑에 아이스크림 하나 더 있어.
뭔지 알 것 같아.
이거, 이거, 이거,
이거, 이거 먹고 싶어.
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
그래, 이거야.
와, 이게 진짜 대박. 이게.
그 토핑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단 말이야. 그 옆에 있는
오, 진짜?
음.
거랑 위에 거랑 위에 거랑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었어가지고 이거 무조건 우리 꼭
음.
너무 먹고 싶다.
먹자.
어.
파머스 테이블 에메겐 볼리오스입니다.
테이블 하나씩 사달라 해서 나눠 먹자.
괜찮은데?
그리고 핫도그도 먹을까? <laughs>
핫도그 좋아.
출발 준비도 완료. 자이언트 스플래시 출발합니다. 고개를 숙이는 등 위험한 행동 삼가해 주시기.
롯데월드
기다려라.
우리가 간다.
영상으로 확인하세요.
영상으로 확인하세요.